샤워 후 이 느낌이 자주 들면 그냥 피로가 아니라 뇌졸중 전에 나타나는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뜨거운 물에 노출되면 혈관이 갑자기 확장되면서 뇌혈류가 순간적으로 흔들립니다. 정상이라면 바로 안정되지만 뇌혈관이 약해져 있는 사람은 이때 작은 이상 반응이 먼저 나타납니다. 그래서 신경과 전문의들은 샤워 후 나타나는 이 세 가지 느낌을 뇌졸중의 초기 경고등으로 보기도 합니다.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면 위험 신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째, 갑자기 머리가 둔탁하게 무거워지는 느낌. 혈관이 급격히 확장되며 뇌압 변화가 생길 때 나타나는 대표 증상. 뇌혈관 약화 뇌혈류 장애를 의심해야 합니다. 둘째, 한쪽 눈이 잠깐 흐릿하거나 시야가 흔들리는 느낌. 이는 일시적 허혈 발작의 주요 신호로 뇌졸중 발생 전 나타나는 초기 증상 중 하나입니다. 셋째, 샤워 직후 갑자기 어지럽고 방향 감각이 흔들리는 느낌. 뇌로 가는 혈류가 균형을 잃으면 소뇌 전정기관이 즉시 반응하면서 이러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특히 5초 이상 지속되면 매우 위험합니다. 샤워 후의 이상 반응은 몸이 보내는 가장 빠른 뇌경고 신호입니다. 반복된다면 반드시 전문의 상담을 받아보세요. 뇌졸중은 예고 없이 오지만 초기 신호는 분명히 존재합니다.